오딘을 손에 넣었으니 이제 이걸로 코랄에 있는 UNN 방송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오딘으로 방어선을 무너뜨린 다음 우리가 확보한 증거를 전지역으로 방송하는 겁니다. 놈들은 기를 쓰고 우리를 막으려고 하겠죠. 이 얘기는 전설이 될 겁니다. 바랄라 시설을 공격한 사실이 아직 자치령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오딘을 훔친 줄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 여기저기 손을 쓰느라 골치가 좀 아팠지만 어쨌든... 타이커스가 탑승한 오딘을 내려보냈습니다. 맷, 자네 정말 대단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자세한 건 모르시는 게 나을 겁니다. 맹스크를 까발릴 수만 있다면 전직은 못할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U.N. n 방송국에서 오딘을 출항하는 걸로 다들 알고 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을 실망시켜선 안 되겠죠. 유일하게 조정 경험이 있는 타이커스가 오딘을 타고 방송국 경비대를 기습 공격할 겁니다. 녀석들. 처음 몇분 동안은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누굴 공격해야 할지도 모를 테고요. 그 혼란을 틈타 우리는 미리 입수해둔 사령부로 전진 기지를 세웠다. 멋진 계획으 마음에 들어. 타이커스가 잠입 공격으로 충분히 피해를 준다면 방송하기도 쉬워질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처음 몇 분이 지나면 자치령은 타이커스가 오딘을 조종하고 있다는 걸 눈치챌 겁니다. 그러고 나면 온갖 방법을 동원해 우를 막으려고 하겠죠. 어떻게 해서든 맹스크가 평생 잊지 못할 방송을 내보내자고. 자 시작하자. 자, 출령 보안 네트워크에 침입했습니다. 위치 정보를 전송하겠습니다. 그 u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지. r i Gui Sachi, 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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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를 벗어났다 Ody, 멈춰! y o 에 탑승한 y 람 들어라 나는 자 d y 의 워필드 장군이다 당장 거기서 내리지 않으면 즉각 o d 조치를 취하겠다

젤로번 나가신다. だ 울렸습니다. 놈들이 곧 시스템에서 절 차단할 겁니다. 아이 꼬마, 보채지 말라고. 일은 즐기면서 해야지. 무셀로봇 나가신다. 다 비켜. 라그나로크가간다 발. 이 거대 강철 거리는 우리 자체형 기술자와 과학자들의 기술력과 의지를. 쳇또 진요. 또 섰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놈들도 시간 없긴 마찬가지야. <laughs> 급할 거 없다고. 이 보안 채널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놈들의 위치를 추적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유엔의 네트워크 접근에는 성공했습니다. 이제 병력을 보내 우리 방송을 내보낼 때까지 방송탑을 지켜야 합니다. 자치령 전지역에 방송을 내보내려면 데이터가 다 전송될 때까지 각 방송탑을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유닛이든 방송탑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볼 맹스카의 표정이 궁금하군. 자 서두르자. 계속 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대장님께 제어 권한을 넘겨드리겠습니다. 모방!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건설 로봇, 준비 아. 완료! 도르를 보냈네. 오딘보다는 작지만 조종하기더 쉬워. 강력한 거야 말할 것도 없고 잘쓰라고넌내거다 <laughs> 뭔일이 가서이 깜짝이야! 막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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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나가신다다 비켜 출동 나가서 고 있습니다 관살로봇 준비 완료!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어! 강력하고이거는 충분해 관로봇 준비 완료! 아, 따라라 마음에 드는군 으악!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네. 아예 부속가을 완성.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 인간의 강라결합 적의 을지려이탄생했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예 준비해주세요. 갑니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계속하세요 건설 로봇 간살로봇 준비 완료. 만점 완료. 뭔일 있어요? 간설로봇 준비 완료. 철떡 밥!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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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살로봇 준비 완료! 갑자기야! 아! 준비 완료. 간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부속가물 완성. 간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이번엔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무방 지원 대기 중! 라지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자, 다들 들올라가 왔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 아이 깜짝이야! 다음은 누구니 폐기 중입니다. 뭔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간설로만 준비 완료. 간설로만 준비 완료. 성능 좀 볼까요? 그나락 나가 부족해 이거 보금 들어왔겠지 막 따라오더라고 보무부가부족보네 <끄나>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지 빨리 왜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이거면 건설 네. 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어찌하겠지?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영력을 내리실 겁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중. 치력 순서를 당할까요? 자, 빨리빨리! 해잡혔습 이거, 보급들어 왔겠지? 막무가나도 고 있습니다. 누군가 전송탑에 침입했다. 알파기동 타격대, 출동! 적을 제압하라! 운을 주십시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다도지아 반갑습니다. 이거, 보험 들어 놨겠지? 보루가 왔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네네, 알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보급구가 부족합니다 일대정님첫 번째 방송 전송 완료 미꾸라지 같은 맹스크도 이번만큼은 못 빠져나갈걸 신호 수신 중. 이런 짓을 처지르고도 무살이라 생각하는 오만한 자가 딱 하나 있지 레이너 하아크티라스 이번엔 정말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우리 방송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 내 네, 그럴줄 알았지. 워필 당장 출동해! 네이노의 머리를 가져와! 알나 저놈하고 테러리스들, 떨거지들 뭉땅 타! 보루 왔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보루가 왔다!

저기 <뭔리와> 전성탑을 공격한다. 브라보 기동 타격대, 놈들을 처치해라. 지지 <뭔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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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와> <뭔리와> 탐사 준비 완료. 따라오라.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 지금 좀 물가. 몰리아 가로 탄생. 이제 조금만 있으면 맹스크의 추악한 비밀이 온 자치령에 알려질 거다. 목표였지? 이 무기의 생산 비용을 주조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못 겼습니다. 여러분은.

되고 있어. 잡혔습니다. even ready to see. I'm not even ready to see. 다 m n 다 t e v

자, 그렇게 떠받들어 모시던 황제를 시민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나 보자고. 모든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자치령에 속한 모든 행성이 맹스크 관련 유엔의 속보를 수신했습니다. 이 예, 놀라운 폭로와 황제에 대한 반감이 폭발해 곳곳에서 방제는 오늘 일찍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황제께서 대량 학살을 자행했다는 주장에 어떻게 대응하실 겁니까? 외계인을 이용해서 단언컨대 이런 비방은 어떤 근거도 없는 무책임한 헛소리일 뿐입니다 황제 폐하 아직도 온 인류를 위해 헌신한다는 마음가짐을 통치의 기반으로 삼고 계십니까? 물론입니다 저는 인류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단 하나의 사명을 띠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권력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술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니놈이군, 연합이군, 프로토스군, 그 누구도 고블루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채텀이놈 만들어 버릴게다. 이건 정말 참을 수가 없군. 측량이 같은 것들이 어디서 감히 나를 추궁해? 인터뷰는 여기까지다. 자자식이 발버둥 치는 걸 보니 즐겁긴 한데. 어차피 또자치령에서 무마해버리겠지 이번엔 힘들 겁니다 맹스크는 오랫동안 언론을 무기로 사용했지만 우리가 그걸 뒤집었어요 방송 한 번에 백 번의 전투보다 더 컸습니다 그런 것 같군 사실 그래서 애초에 이 일을 벌인 거 아닌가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우리가 뭔가 해내긴 한것 같아. 늘 얘기하셨듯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았죠. 에반마, 언젠가는 자네가 이 사람들을 이끌 거예안 되죠. 제가 왜 대장님을 데리고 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폭동의 현장 코란에 나와 있는 케이트 로겔입니다 시민들이 정부 건물에 불을 지르며 오늘 있었던 놀라운 폭로에 대한 정신적 충격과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쪽 상황은 어떤가요? 제 형이 다손이스에 살았습니다. 다손이스? 다소니스에... 이건 그렇군요. 네. 오늘 맹스크 황제의 성명이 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당시 유엔의 통신 위성이 고장이었죠. 녹화 화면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증거는 조작됐습니다. 자치령에 반대하는 세력은 제 명예를 실추시키기 위해 그 어떤 짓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따위 중상모량은 절대로! 비난과 야유에 황제는 여기서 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현재 황제는 국무로 돌아갔으며 어떤 점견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일단 맹스크 황제의 본 모습은 밝혀진 셈입니다. 심편이 되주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젠 맹스크의 피냄새에도 관심을 가지겠죠 잘된 일입니다 우리가 맹스크에게 제대로 한방 먹였네요? 제가 원래 이렇게 흥분은 안 하는데... 이를 내지고 폭행한다는 게 신비의 소점이지만 흐헤헤헤, 봤지? 내가 뭘 했어? 저 쓰레기 같은 오딘보다 훨씬 멋진 걸 만든다고 했잖아 바로 그런 자세죠 놈들한테 본때를 보여주세요 골격 부분에 아직 손볼게 남았지만 어쨌든 업그레이드와 응용 모델도 개발할 생각입니다 비용이 만만치는 않을 거야 원래 동치가크이 비싼 법이니까 그래도 제값을할 테니 두고 봐 내가 든든한데요 자, 뭐에 투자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이러다가 다 집어치우고 전문 방송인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 음, 평범하고 지루한 삶을 사는 보통 사람들은 아직 내 짐승 같은 매력을 받아들이지 못해. 내가 있을 곳은 바로 여기야, 친구. 끝까지 같이 가자고. 함께해서 기쁜 네타이카스 오늘 정말 잘 해줬어. 호라에서 발견한 기밀 서류도 별것 아니군. 그냥 카스타나 궤도 정거장에. 생체무기 실험실 여쭤가는 내용이던데. 이 실험실은 좀 특별합니다. 파일에 따르면 여기서 잠깐이라도 근무했던 모든 사람을 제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을 해고한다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아무리 그래도 맹스커가 연구원들을 죽일 이유는 없지 않나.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게 좋겠군.